목차 부분 입력하기를 설명하겠습니다. 책에 보면 차례 부분이 나오죠. 그 첫 부분에 보면 차례가 이렇게 이런 순서로 나와 있는 게 있고, 또 두 번째로 이렇게 동그라미 원 안에 글씨가 있는 게 있고, 그림 바탕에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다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텍스트 부분만 추출을 합니다. 그래서 차례 부분에 먼저 제가 시연을 해 보이겠습니다. 차례를 그대로 쳐주시고요. 그 다음 엔터를 쳐서 줄을 내립니다. 그러면 앞에 부분에 보면 영어판 편집자의 말 앞에 버티컬 바가 있죠. 이런 것은 다 생략해도 좋습니다. 영어판 편집자의 말 이렇게 치시고요. 편집자의 말을 치시고 난 다음에 그 옆에 숫자 옆에 가운데 점이 있고 칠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거는 페이지를 말합니다. 근데 이거 가운데 점은 중점으로 표시하지 않고요. 두 칸 띄기를 해서 칠이라고 숫자를 쳐줍니다. 그 다음에 아랫부분도 똑같이 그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이탈리아판 서문. 옆에 보면 I라고 되어 있죠. 이게 로마자 I와 밑에 보면 로마자 어, 이를 얘기하는 건데 일, 이를 얘기하는 건데 이것은 자판에서 연결을 해서 쳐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서문 띄고 대문자로 I, 대문자로 I를 쳐주시고 I라 치시고 옆에 또 보면 하이픈 있죠. 그럼 똑같이 하이픈으로 치시고 폴라니 레빗 하시고 그 다음에 두 칸을 띄워서 팔이라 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보면 똑같이 이탈리아 서문 이 이렇게 해서 내용을 치신 다음에 내용을 치시고 이걸 I를 두 개로 대문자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굳이 글자판에서 안 찾으셔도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일 부, 그 다음에 이거 여기에서 보면 줄 바꾸기를 하지 않고 곧장 붙여서 일 부라고 내용을 쳐주십니다. 일 부, 그 다음에 버티컬 필요 없이 경제, 그 다음에 쉼표 넣고 기술, 쉼표 자유의 문제 치시고 또 아랫부분에 줄이 있는데 이 줄은 굳이 만들지 않습니다. 바로 일 장으로 텍스트 부분만 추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 쳐주시면 됩니다. 거듭남을 위하여 치고 두 칸 치시고 사십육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 되고요.
두 번째 예시를 보면 여긴 동그라미 안에 제일 장이 있는데 이 부분은 그냥 동그라미 신경 쓰지 마시고 제일 장 띄고 유권자는 무엇을 원하는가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두 칸 띄고 여기 보면은 페이지가 아니라 저 이 글을 쓴 사람들의 글쓴이겠죠. 그러면 똑같이 그이현출, 여기서 여기선 중점을 쳐줘야 되는데 유니코드로 표시를 해줘야 돼요. 문자표를 들어가셔서 여기 유니코드에 공공 비치를 치세요. 공공 비치를 치면 여기 가운데 중점 있죠? 이것을 넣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 넣어져 있죠? 이거는 그 다음에 가상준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요. 아까 로마자 숫자 찾지 않아도 된다고 했으니까 자판에 있는 것으로 그저 이용, 인용을 합니다. 그래서 서론 치시고요. 여기 보면 아래쪽에 언더바로 해서 십오가 나와 있어요. 언더바를 굳이 하지 않으시고 이것도 페이지를 나타내기 때문에 두 칸 띄고 십오를, 십오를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줄 바꿔서 또 i를 두 개, 두 개 넣어주면 이가 되겠죠. 일단 점 찍고 시대 정신에 대한 연구 그래서 두 칸 띄고 십칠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죠. 그릴 보면 이제는 여기는 그림인데 그림은 표시를 할 수가 없으니까 제목 그대로. 근데 여기에 C 하고 띄고 O 띄고 이렇게 칸이 많이 벌어져 있지만 저희는 이렇게 필요, 불필요한 내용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대문자로 목차를 C, O, N 이런 식으로 그대로 쳐주시면 됩니다. T, E, N 그 다음에 T, S 이렇게 해서 content 이렇게 해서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빈줄이지만 빈줄은 하지 않고 바로 엔터를 치시고 그 다음에 숫자 이제 넣어주시면 되겠죠. 일 점, 그다음 내용 들어가면 되겠죠. 오백 년 뒤에도 인류가 살아있을까? 음, 년 뒤에도 어, 음, 쳐주시고 그 다음에 물음표 있죠. 물음표 하고 두 칸 띄고 그 다음에 페이지가 이것도 아래 언더바에 공일칠이니까 언더바 필요 없이 공일칠 그대로 공일칠 쳐주시고 엔터 치십니다. 그리고 그대로 내용 부분을 쳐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쪽에 설명하겠지만 꺽쇠 부분이랑 이것도 있는데 굳이 이건 찾지 않으시고 다른 부분에서 이야기 드리겠지만 이것도 변형을 해서 이중 꺽쇠 같은 경우는 이중 꺽쇠 부분은 겹따옴표로 표시를 하시고, 그렇지 않고 따옴표만 써야 되는 경우는 그냥 꺽쇠, 꺽쇠는 따옴표만 표시를 해서 도두 맞은 미래 이렇게 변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목차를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